안녕하세요. 여행으로 보는세상 이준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독립운동가 이회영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혹시 여러분이 한국사 공부를 하다 보면 이 멘붕이 오는 구간이 있습니다. 바로 독립운동가 독립단체 부분입니다. 이 독립운동단체 이름이 굉장히 비슷한데요. 대한광복회, 한국독립군, 이름이 비슷비슷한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만주 서간도 지역에 자리를 잡아서 독립운동 기지를 한 이회영 집안 이야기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말도 안 되게 대단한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이회영 집안은요, 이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전 가족이 나라를 위해 싸우다가 돌아가신 집안입니다. 이 집안은 원래부터 정말 부잣집에다가 대대로 명망 있는 집안이에요. 신라, 고려, 조선 대대로 문벌이 높은 그런 집안을 뜻하는 게 이 삼한갑족인데요. 삼한갑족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오성과 한음, 여러분 아시죠? 이 오성이 바로 이항복인데요. 이회영의 10대조 할아버지입니다. 오성 이항복은 당시 임진왜란 당시에 병조판서만 7번을 했습니다. 그거 우리나라 지금으로 치면 국방부 장관을 7번 한 거고요. 게다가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도 한 번씩 했습니다. 이항복 집안은 이렇게 이후에도 8대에 걸쳐서 한 대도 거르지 않고 9명의 영의정과 1명의 좌의정을 배출한 조선 최고의 명문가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렇게 명망이 있을 뿐만 아니라 이게 말도 안 되는데 또 엄청난 갑부예요. 완전히 명동 일대 노른자 땅은 다 이회영 집안 겁니다. 이회영은 가족은 지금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육형제와 여동생들이 있었는데요. 이회영은 바로 이 육형제 중에서 넷째입니다. 근데 또 놀랄만한 일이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형제가 많으면 진짜 싸움도 많이 하고 이게 정말 집안 싸움 있잖아요. 근데 육형제가 모두 우애까지 좋아서 이웃의 부러움을 살 정도라고 합니다. 그야말로 보기 드문 그런 골든 패밀리가 바로 이회영 집안입니다. 이회영은 10대 후반에 그때가 바로 이제 서양 문물이 막 유입되기 시작했는데요. 그때 단짝 친구였던 사람이 이상설인데 이 사람과는 평생의 동지가 됩니다. 독립운동도 함께하고요. 이 이상설과 함께 서양 공부를 했습니다. 영어, 그리고 법학, 신문학 이런 공부를 하면서 서양 문물에 눈을 뜨게 됩니다.
이회영은 신학문 공부를 하면서도요, 이 조선의 신분 제도가 옳지 않다고 느꼈고 또 노비들에게 굉장히 깍듯하게 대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는 이 노비들을 모두 조건 없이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1896년부터 일제의 이 조선 침탈이 굉장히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기인데요. 경기도 개성 인근에 인삼밭을 사가지고 이 인삼 재배를 했습니다. 이 항일운동 하려면 자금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인삼을 재배했는데, 아니 인삼은 한번 농사지면 5, 6년은 기다려야 되는데 그 5, 6년이 다 됐을 때 이제 수확할 일만 남았을 때 이 인삼을 다 도둑 맞습니다. 범인이 누구였냐면 개성경찰서 일본인 고문이었어요. 근데 이회영은 일본법 공부를 한 변호사를 선임해서 이 사건을 승소로 받아냅니다. 당시에는 일본인과 이렇게 법적으로 다퉈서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겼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고종의 귀에 들어가서 이회영에게 벼슬을 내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회영은 거절합니다. 이회영은 이후로도 관직이나 이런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회영은 뒤에서 조용히 독립협회 활동을 했고요. 1905년, 진짜 치욕스러운 연도죠. 을사늑약이 체결됐죠. 그래서 대한제국의 외교권이 박탈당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게 늑약이 뭐냐면 늑자가 이 말과 소의 머리에 씌우던 그 굴레라는 의미로 이 늑약이라고 이렇게 했죠. 을사조약이라고 하지 않고 그래서 을사늑약이라고 합니다. 이 을사늑약을 체결했던 을사오적이라고 부르는 매국노들이 있죠. 네, 이완용을 비롯해서 이근택, 박제순, 권중현, 이지용 이런 사람들을 처단하기 위해서 사비를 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대한매일신보 여러분 들어보셨죠? 주필이 양기탁인데요. 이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만국평화회의가 열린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을사늑약 이거 너무 부당하다. 일제의 만행을 알려야 되겠다 해서 네덜란드의 헤이그 특사 파견을 결심합니다. 그리고 고종을 어렵게 만나서 은밀히 이 특사 파견을 허락받습니다. 그때 헤이그 특사로 가셨던 분들이 바로 이상설, 이준, 그리고 이위종입니다. 아까 영어를 같이 공부했던 그 평생의 친구가 됐다는 그분이 바로 이상설이고요. 이준이 굉장히 영어를 잘했다고 합니다. 만반의 준비를 하고 헤이그로 떠났지만 사실 이거 실패합니다. 일제가 아주 끈질기게 방해하고 로비에서 회의장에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준은 너무나 화가 나서 화병으로 거기서 병사하게 되고요. 이상설과 이위종은 어떻게 됐을까요? 오지도 않았는데 이 피고인 없이 국내에서 재판을 진행했는데 이상설은 사형 판정을, 이위종은 무기징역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상설과 이위종은 한국에 들어오지 못하고 만주로 갔습니다. 이 사건으로 일제는 더욱 압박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고종은 강제 퇴위됩니다. 아들 순종이 뒤를 잇고요. 한일 합병 조약을 강제로 체결합니다. 그리고 대한제국의 군대를 해산하죠. 이때부터 바로 일제의 식민지 기간이죠. 1910년부터 1945년까지 일제강점기를 맞습니다. 이회영은 이때부터 이제는 일본과 싸우려면 정말 강한 군대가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이상설과 만주에 독립군 기지를 세워서 이 광복군을 양성해야 되겠다, 이런 계획을 세우죠. 그리고 회영은 형제들을 모아서 이 뜻을 전합니다. 그런데 형제들은 모두가 6명이 우리 형제가 당당한 이 명문 호족으로서 차라리 대의가 있는 곳에 죽을지언정 이 일본의 치하에서 노예가 돼서 생명을 구차하게 도모하는 거, 이거 짐승이나 하는 짓이다 라고 하면서 다 함께 만주로 가서 독립운동을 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일제는 당시에 이 부자들, 사회 지배층에게 이 독립운동 이거는 싼 것이나 하는 것이고 우리가 이 자기와 돈을 줄 테니까 우리 편에 들어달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돈을 줬는데요. 얼마를 줬냐? 30억의 돈을 줬습니다. 누가 받았습니까? 네, 대표적인 사람이 이완용인데 당시 30억을 받고 우리나라를 판 거죠. 이회영 집안도 계속해서 제안을 했지만 이회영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이회영 일가는 이후 독립운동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전 재산을 급하게 처분합니다. 급하게 전 재산을 비밀리에 처분해야 되기 때문에 제값을 받지 못했는데요. 당시 얼마를 모았냐면 40만 원을 모았습니다. 지금 시세로 하면 600억 정도 되는데요. 아마도 제대로 받았으면 2조 원이 될 재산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처분한 돈을 가지고 이 가족, 친지 다 모두 데리고 만주로 몰래 일본의 감시망을 피해서 떠납니다. 그게 언제냐면 1910년 12월 30일입니다. 정말 한겨울이었고 영하 30도의 그 추위를 뚫고 만주 서간도에 정착합니다. 여러분들이 전재산 600억이 있는데 이거 나라에 다 기부할 수 있는 사람 있을까요?
그리고 또 이렇게 추운 한겨울에 어려운 고생이 뻔할 거 이거 다 알면서도 포기하고 갈 수 있는 사람은 아마도 없을 거예요. 그때 같이 떠난 가족 중에 이 돌이 같이 난 갓난아기도 있었고요. 어린이를 포함해서 한 40여 명 됐고요. 이 노비 문서도 태우고 노비도 풀어줬는데 함께 가겠다고 따라온 노비가 한 20여 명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60여 명이 대식구가 국경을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만주 서간도 지역에 이 삼원보에 도착해서 양조장 건물을 빌려서 신흥 강습소를 세웁니다. 이것이 바로 신흥무관학교인데요. 바로 인문교육과 군사교육을 함께해서 이 독립군을 배출한 정말 유명한 학교죠. 신흥무관학교 출신이다 하면은 정말 알아줘야 됩니다. 이 영화 암살에서 전지현이 바로 이 신흥무관학교 출신 지청천의 한국 독립군 소속 저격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봉오동 전투도 영화로 보셨죠? 홍범도 장군이 나왔고요. 청산리 대첩에 김좌진 장군도 있었는데요. 여기서 싸운 상당수의 독립군들은 모두 신흥무관학교 출신이었습니다. 1920년까지 3,500명을 배출했고요. 이후에도 서간도에 20개 이상의 학교를 더 세웁니다. 미래는 교육밖에 없다. 젊은 인재를 키워야 된다 해서 학교를 세웁니다. 신흥무관학교는요, 학비도 무료였고 숙식도 무료였습니다. 10년 동안 많은 독립군을 배출했지만 가지고 간 돈은 이제 다 바닥이 나고요. 이 돈이 없어서 중국 빈민가를 전전하면서 살았습니다. 이회영의 아들의 회고록에 따르면 일주일에 두세 끼 먹으면 잘 먹을 정도라고 할 정도였죠. 그리고 이회영의 부인 이은수 여사도 이 서간도에서 어려웠던 상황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생활을 했음에도 이회영 형제의 집안에 독립운동에 대한 의지는 꺾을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은 아까 미국이나 유럽의 노블리스 오블리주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 이회영 집안에 대해서 배우면서 느낀 거 있죠? 유럽이나 미국의 사회 지도층, 귀족들과는 정말 급이 다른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이회영처럼 그렇게 독립운동을 크게 하지는 못하겠지만 지금 시대에는 여러분들 조금씩 여러분이 각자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citizen oblige입니다.